각막과의 여환원입니다. 오늘 이제 말씀드릴 주제는 백내장입니다. 예, 이 부분이 수정체가 되겠습니다. 예, 카메라에 해당하면 렌즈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뿌얘지는 게 백내장입니다. 예, 백내장은 이제 아까 보시게 되면은 카메라로 비교를 하면 카메라에 해당하는 그 렌즈에 해당하는 부분에 거기 부분에 혼탁이 온 게 백내장입니다. 백내장인 경우 이렇게 눈에 있는 렌즈는 아무것도 그냥 투명한 유리 어떤 렌즈처럼 보이긴 하지만 실제적으로 이렇게 다른 구조, 여러 가지 구조로 돼 있습니다. 껍질도 있고 속에 딱딱한 부분도 있고 그렇게 구조로 돼 있습니다. 속에 이제 처음에는 젊을 때는 속에가 딱딱하지 않고 다 투명하고 말랑말랑하다가 나이가 드시면 이 부분이 점점 딱딱해지면서 백내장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빛이 들어오면서 빛이 들어오다가 그것이 빛이 제대로 투명한 곳을 거쳐서 제대로 들어오지 못하고 그 부분에서 백내장이 생기면 뿌얘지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이제 빛이 산란돼서 잘 못 보게 되는 게 백내장입니다. 다음에는 백내장하고 노안하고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좀 보시겠습니다. 보시겠지만 노안이랑 백내장은 좀 다릅니다. 노안 같은 경우는 조절력이 떨어져서 먼 데 거, 가까운 데 거를 젊을 땐 다 잘 보지만 나이가 드시면은 이제 렌즈가 조절력이 떨어지면서 그것이 가까운 데를 볼 때 볼록해지는 게 덜 볼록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까운 데 거를 보실 때 돋보기가 필요한 게 노안입니다. 그리고 백내장은 빛이 들어오다가 그 부분이 수정체에서 빛이 퍼져가지고 잘 안 보이게 되는 게 백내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내장의 증상을 보시게 되면 백내장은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백내장의 종류에 따라도 증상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백내장이 생기게 되면 다 똑같이 그냥 뿌옇게 보이는 게 아니라 시력 저하는 기본이고, 시력 거기에 저희들이 이제 시력 검사하는 것에 아주 작은 글씨까지 잘 못 보게 되는 거, 시력 저하가 생기면서 눈부심이 생기기도 합니다. 백내장이 피질 백내장이나 후낭하 백내장처럼 빛을 산란을 많이 일으키면 눈이 백내장이 생기게 되면 눈부심도 나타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까만 거하고 흰색을 구별하는 능력도 좀 떨어지게 되겠고, 그 다음에 백내장이 오게 되면 또 근시로 진행이 돼서 가까운 데가 잘 보이게 옛날하고는 도수가 좀 안경 도수가 달라지는 게 생기게 될 수도 있습니다. 또 한쪽 눈으로 볼 때 물체가 겹쳐 보인다든지 두 개로 보인다든지 그런 증상이 보일 수가 있고 색깔도 좀 약간은 다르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내장 수술을 하시고 나면, 백내장 수술하시고 나면은 처음에는 백내장이 천천히 진행하니까 색깔이 약간씩 노래지는데 백내장이 그걸 잘 몰랐다가 수술하게 되면은 세상이 파랗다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백내장을 제거하고 나면 색깔이 좀 변하기 때문인 거고요. 그 다음에 시야도 감소할 수 있고, 백내장을 보게 되면 이렇게 그냥 선명하게 보이는 게 약간 뿌옇게 보일 수도 있고요. 이렇게 겹쳐 보이는 두 개로 이중으로 보이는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백내장에 따라서 증상이 조금 다르게 되겠습니다. 백내장은 이렇게 바깥에 생기는 백내장도 있고 중간에 생기는 백내장도 있고 앞쪽에 생기는 백내장도 있고 너무 심해지면은 속에 이렇게 가라앉아서 보이는 백내장 여러 가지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앞쪽에 생겨서 그 빛이 들어가는 걸 산란시킴으로써 눈부심 같은 거를 생기게 할 수 있고, 또는 집에서는 괜찮지만 밤에, 집에서는 괜찮지만 낮에 밝은 곳에 가게 되면은 또 시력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핵백내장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이 근시를 만들어서 옛날하고는 점점 다르게 안경 도수가 증가한다든지 아니면 안경 도수가 감소한다든지 하는 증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백내장을 하시게 되려면은 수술 전에 여러 가지 검사를 하게 되는데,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것은 시력 검사를 하게 됩니다. 일단은 백내장은 시력이 떨어져서 이제 불편을 하시기 때문에 수술하는 질환으로서 시력 검사를 하게 되겠고, 나머지 각막에 대한 검사, 각막 굴절도라든지 굴절 검사를 해서 저희들이 이제 눈 속에 늘 렌즈를 도수를 계산하는 거를 하게 되겠습니다. 또 저희가 이제 오시면은 기본적으로 많이 보는 세극등 같은 경우 현미경으로 보는 검사, 눈을 이렇게 턱을 대시고 보는 검사가 있죠. 요거를 기본적으로 하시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안압 검사, 이렇게 하는 것도 눈에 대해서 직접 하기도 하지만 요새는 공기가 나가면서 안압을 측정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안저 검사라고 해서 백내장을 하신다고 다 잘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에 그 카메라에 해당하는 수정체에 해당하는 부분이 백내장인데 카메라의 필름에 해당하는 부분, 망막이 건강해야, 이런 망막이 건강해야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도 렌즈도 깨끗해야 되겠지만, 렌즈도 좋아야 되겠지만 필름이나 그쪽 부위도 다 좋아야 시력이 잘 나오기 때문에 다 나머지가 다 건강하셔야 시력이 잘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저희가 망막 검사도 기본적으로 하게 됩니다. 또 저희가 수술 전에 검사하는 것으로는 초음파 검사, 만약에 눈 뒤쪽에 어떤 다른 병이 있으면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초음파 검사를 하기도 하고, 또 눈이 건강해야 그 수술을 하는 걸 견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술하는 걸 견디기 위해서는 눈이 건강해야 되는 거, 각막 같은 경우 건강한지 보기 위해서 저희가 저런 각막 내피세포 검사, 경면 현미경 검사라는 걸 합니다. 또는 사시 같은 것이 있으시면은 한쪽 눈이 너무 백내장이 심해서 사시가 생겼을 경우에는 수술을 하고 두 개로 보이는 증상 같은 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시 검사 같은 걸 같이 하기도 하고요. 또 나머지 검사로는 눈이 얼마나 건조하신지, 그 다음에 속눈썹이 찔리는지, 또는 따로 망막이나 시신경 같은 게 있는지, 또 안경 같은 거 저희가 굴절 검사, 안경 도수 검사 그런 걸 기본으로 하게 되겠고요. 눈이 혹시 다치거나 그래서 백내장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 그쪽에 외상 병력이 없는지, 다친 적이 없는지, 또 다른 수술하면 또 백내장이 잘 생기기 때문에 다른 수술, 눈속 수술을 했는지 그런 것도 저희가 보고 검사를 하게 되겠고요. 백내장은 대부분 피가 많이 나진 않지만 혹시 그런 눈 속에 피가 날 소지가 있는 아스피린 같은 것을 복용하고 계시는지, 또는 혹시 술을 많이 드시는 분인지 그런 것에 대해서 저희가 검사하고 여쭈어봅니다. 백내장을 수술하는 방법에는 이제 차츰차츰 개발되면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전에는 아주 옛날에는 이렇게 백내장 자체를 그냥 통째로 끄집어내는 수술을 했었습니다. 그럴 때는 대부분 옛날에 수술하신 분들은 두꺼운 안경을 쓰고 다니시잖아요. 그 동그랗고 굉장히 두꺼운 돋보기 안경을 쓰시는데, 그런 게 이제 렌즈를 넣지 못했을 경우에 그 두꺼운 돋보기 안경을 쓰게 되겠습니다. 그런 옛날 수술 방법으로 하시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개발된 방법으로는 수정체에서 껍질만 남겨두고 나머지를 통째로 빼내는, 그런데 통째로 빼내려면은 눈에 상처를 좀 크게 내야 되겠죠. 아무래도 눈에 이제 눈을 조금 약간 더 많이 열어서 통째를 꺼내는 게 그 다음 방법이 되겠고, 요새 하게 된 방법은 수정체 유화술이라 그래서 조금만 한 3mm 정도 굉장히 작은 부분만 째고 눈에 속에 있는 거를 기계를 넣어서, 초음파 기계를 넣어서 다 초음파로 녹여서 빨아나게 됩니다. 그렇게 백내장 수술은 요즘에는 이제 작은 부위만 째고 접는 인공수정체로, 눈의 수정체가 좀 크기 때문에 접는 인공수정체로 저희가 접어서 눈에 작은 데로 이렇게 넣어드리게 됩니다. 수술할 때 마취를 하게 되겠는데, 마취는 기본적으로 눈만 마취해서 수술을 하는데 혹시 전신 마취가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전신 마취 같은 경우 이제 애기들인 경우 협조를 못하니까 전신 마취가 필요하겠고, 또는 정신질환이 있다든지 치매가 심하시다든지, 아니면 귀가 많이 안 들리시다든가, 아니면 조절 안 되는 기침을 계속 하시는 분이라든가, 아니면 멀리 병이 있어서 머리가 계속 떨리는 분들은 저희가 현미경을 보고 수술하기 때문에 약간의 떨림에도 저희가 현미경을 보면 많이 움직이게 됩니다. 눈은 굉장히 작은 기관이기 때문에 수술 중에 움직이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머리 떨림이 있으신 분이라든가 그러신 경우에는 전신마취로 수술을 권유해 드립니다.
저희가 많이 하는 마취로는 이제 점안 마취라 그래서 눈에 안약만 넣고 마취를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렇게 눈 밑에 주사를 놔서 눈 뒤쪽에 마취약을 넣어서 마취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들 시행하고, 그렇게 정도 많이 시행하고 있고요. 여기 구후 마취라는 게 이렇게 마취를 하는 거고, 나머지 마취들도 비슷하게 눈 주위에 마취약을 넣어서 마취를 하게 되겠습니다. 이제 백내장은 언제 수술하느냐? 백내장을 수술하시는 거는 보통 시력이 떨어져서 본인이 불편할 때 수술하는 겁니다. 백내장이 보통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잡기로는 교정 시력이 0.3에서 0.5, 그러니까 안경을 껴도 시력이 잘 보이지 않을 때, 그 글자판이 잘 보이지 않을 때 수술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옛날처럼 그렇게 오래 놔두지 않고 백내장이 이거는 너무 심하게 되지 않았을 때, 너무 심하게 백내장이 되게 되면 너무 딱딱해져서 수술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심하게 되기 전에 수술을 해야 되겠고, 시력이 떨어진 다음에 수술하기 때문에 저희가 시력은 한 0.3에서 0.5 정도로 잡고 있는데, 백내장 아까 보셨다시피 백내장은 종류에 따라서 증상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백내장 종류에 따라서 시력이 좋더라도 본인이 많이 불편해하고 주맹현상, 낮에 밝은 데 가서 너무 안 보인다든가 아니면 눈이 너무 부시다든가, 그래서 너무 불편할 때는 본인이 원해서 시력이 떨어지지 않더라도 수술을 요즘에는 많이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눈이 불편할 때 수술하는 거고, 환자가 본인이 눈이 불편할 때 수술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보통 보시면 시력이 너무 떨어져도 본인은 괜찮다고 그러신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너무 놔두시면은 나중에 수술을 할 때 조금 힘들어지니까 그런 것들만 유의하시고, 그 다음에 수술은 이제 본인이 이제 어느 정도 증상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본인이 이제 많이 시력판 보면 시력 중간 정도까지 안경을 써도 시력 중간 이하로 보기 힘들다 그러면 보통 한 그 정도 되면은 이제 백내장 수술할 때가 됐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일반적인 백내장 수술은 하게 되는데, 저희들이 이제 수술할 때 이제 주의할 사항을 말씀드리는데, 백내장 수술할 때 이제 움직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움직이고 싶거나 불편할 경우에는 먼저 말씀을 해달라고, 먼저 말씀을 하시면 저희가 눈에서 기구를 빼고 움직이게 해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수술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눈을 다 수술해 놓고, 소독을 해놓고 깨끗이 소독을 해놓고 수술을 하기 때문에 손으로 올리게 되면은 손에 있는 지저분한 것들이 수술대 위로 올라올 수 있으니까 손을 올리지 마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수술할 때 사용하는 그 눈 수술이기 때문에 특수한 물질들이 좀 있습니다. 그런 게 이제 점탄 물질이라 그래서 전방을 유지하고 각막 내피를 보호하기 위해서 넣는 특수한 물질이 있는데, 그런 젤리 같은 것인데, 그런 것들이 수술하고 나면 일부 환자에게서 안압이 올라가서 눈이 좀 수술하고 다음날 좀 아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이틀이나 3일이 지나면 안압이 떨어지기 때문에 별로 특별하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그 다음에 평형 용액이라 그래서 수술 중에 또 각막 내피세포를 보호하기 위해서 특수한 용액을 사용을 하게 되겠고요. 간단히 수술하는 과정을 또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눈을 아주 작은 부위만 절개를 하고, 그 다음에 아까 수정체 위쪽에다가 동그란 구멍을 뚫어서 저희들이 이제 수정체를 빼내기 위해서 구멍을 뚫어주고요. 그 다음에 그 속에 있는 걸 쉽게 빼내기 위해서 물로 이렇게 약간 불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캡슐이랑 약간 껍데기랑 분리해주는 시술을 하고, 그 다음에 초음파 기계를 넣어서 잘게 부수어서 빨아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남은 것들을 잘 빨아내고, 그 다음에 저희들이 이제 인공수정체에 접어서 넣는 것도 있고, 이제는 주사기처럼 생겨서 주사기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주입해서 넣는 수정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수정체들을 눈 속에 넣어주게 되겠습니다. 눈 속에 그러면 인공수정체, 본인이 있는 수정체 대신에 저희들 특수하게 개발된 그 눈 속에 넣을 수 있는 인공수정체를 이렇게 넣어주게 됩니다. 이제 수술하고 나면 주의할 점을 보시게 되면은 퇴원 후에는 가벼운 운동, 운동은 저희들이 특별히 권유해드리진 않지만 가벼운 운동 같은 거 정도는 하실 수 있고요. 가벼운 운동이란 거는 걷기 정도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2주는 지나야 어떤 운동이나 다른 정상 활동을 할 수 있다고 설명을 드리고요. 직장 같은 데 업무가 있으실 때는 퇴원 후 한 일주일 정도는 안정을 취하고 그 다음에 출근을 하시는 게 좋겠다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눈에 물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물이 들어가게 되면은 물 따라서 균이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희들이 절대 눈에 2주 동안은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말씀을 드리고, 만약에 일주일 지나서 머리를 꼭 감으셔야 되겠으면 머리를 뒤쪽으로 하고, 그러니까 미장원이나 미용실 같은 데서 머리를 뒤쪽으로 하고 눈에 위에 수건을 얹은 다음에 머리에 물 들어가지 않게 해서 감으시라고 얘기를 드립니다. 그리고 최소한 일주 동안은 절대 감으시면 안 돼. 그렇게라도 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2주 동안은 물이 절대로 들어가지 않게, 이게 가장 관리하는 것 중에 중요한 게 되겠습니다.
또 잠잘 때는 눈을 비비거나 건드리는 게 본인도 모르게 건드리기 때문에 잠잘 때는 꼭 보호망을 눈에 붙이고 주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외출하실 때는 혹시 부딪히지 말라고 그렇게 그 안경 같은 거를 쓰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또 무거운 거를 들거나 대변을 볼 때 너무 힘주는 것도 눈에 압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좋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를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 술은 안 됩니다. 술은 한 달 정도는 음주하는 거는 술을 드시는 건 안 되게 되겠고요. 퇴원 후 일주일 후부터 이제 신문이라든지 TV를 보게 되면 눈이 많이 건조해집니다. 수술하게 되면 수술 자체 때문에도 어느 정도 눈이 건조해지게 되는데, 그런데다가 TV나 신문을 많이 보시게 되면 눈이 더 건조해져서 눈에 각막에 상처가 생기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시력이 떨어지기도 하고요. 그것 때문에 또 많이 눈물이 나고 불편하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런 것들을 되도록이면 일주일 정도 피하라고 말씀드리고요. 성생활 같은 경우는 퇴원 후 2주일 정도는 삼가하고 기타 활동은 보통 이제 담당 선생님한테 물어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안약을 넣으실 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수술하시고 나서 안약을 넣으실 때 눈에 안약병을 대고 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안약병 자체에도 눈에 닿기 때문에 균이 묻을 수가 있고, 그렇게 되면은 눈에 별로 좋지 않습니다. 눈에 닿게 되면 눈에 상처가 생길 수도 있고요. 그래서 안약은 대부분 이렇게 넣으시라고 말씀드리는데, 안약을 넣을 때는 고개를 뒤로 젖히고 아랫 눈꺼풀을 반대편 손으로 이렇게 살짝 아래로 당긴 다음에 눈을 위쪽으로 보면서 안약을 눈으로 떨어뜨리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눈에 대고 넣으시는 게 아니고 눈에다가 이렇게 닿지 않게 해서 떨어뜨려 넣으시게 말씀드리고 있고요. 한 가지 약을 넣고는 또 다음 약을 넣으실 때는 같이 약을 넣으시게 되면 섞여서 하나는 씻겨나가기 때문에 한 가지 약을 넣고는 한 5분 정도 쉬셨다가 한 가지 약을 넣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수술하시고 나서 한 달 정도는 넘게 보통 약을 넣으시게 되겠고요. 안경 처방은 보통 1개월 이상은 돼야 되고 1개월 반 정도는 지나야 되고 보통 한 2, 3개월 정도 있다가 안경을 처방을 받으시면 되고요. 안경이 필요 없이 수술하게 되면 저희들이 어느 정도 눈에 도수를 맞춰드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경을 안 쓰고도 잘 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꼭 1.0 시력이 나오지 않더라도 맨눈으로 생활하시는데 불편하지 않으시면 그냥 맨눈으로 생활하셔도 되겠습니다.
백내장 수술하게 되면 백내장이 다시 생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바로 후발성 백내장이라는 겁니다. 백내장 수술하고 또 안 보이게 되시는 건데 백내장이 다시 생기는 건 아닙니다. 백내장이 다시 생기는 건 아니고 후발성 백내장은 백내장이 저희들이 이제 인공수정체를 넣기 위해서 수정체에 껍질을 남겨놓습니다. 껍질에다가 인공수정체를 넣어드리는데 그 껍질이 혼탁하게 되는 게 후발성 백내장이 되겠습니다. 껍질이 뿌얘지면은 잘 안 보이겠죠. 그렇게 되면은 저희들이 그 껍질을, 얇은 껍질을 외래에서 앉으셔가지고 레이저를 통해서 레이저를 쏘아서 저희들이 그 부분을 열어서 보게 해드리고요. 그 레이저는 드물게는 이제 안압이 오를 수가 있기도 하고 망막이 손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하시고 나서 안압도 재고 가시라 그러고 다음에 또 한번 와서 보시라 그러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이 잘 생기는 분들은 나이가 젊으신 분들이 잘 생기고 당뇨 같은 거나 다른 몸에 질환이 있다든지 아니면 눈에 포도막염 같은 게 있으신 분들이 잘 오게 되겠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눈이 감염이 돼서 안내염이 생기게 되면 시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수술한 것보다 수술 안 한 것보다 시력이 더 많이 떨어질 수가 있는데 그런 증상은 눈이 갑자기 충혈된다든지 많이 충혈이 된다든지 눈이 아픈 정도가 심해진다던가 아니면 윗눈꺼풀이 붓고 눈이 아프다던가 아니면 눈두덩이가 가볍게 만진데도 눈에 압통이 있다든가 그 다음에 눈에 뭐가 떠다니는 것이 갑자기 많아져서 눈앞에 번쩍번쩍 현상 같은 게 심해질 때 그럴 경우에는 빨리 내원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수술을 하는 데 되면 아무래도 수술에는 합병증이 있는데 백내장 수술인 경우는 굉장히 안전한 수술 중에 속하기 때문에 합병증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합병증이 없지만 그래도 합병증이 생길 수 있는 걸 말씀드리면 여러 가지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녹내장이라든지 사시, 눈꺼풀 처짐이라든지 안구 건조증이 좀 심해진다든지 난시가 생긴다든지 피가 좀 난다든지 그런 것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는데 그런 것 중에 가장 아까 말씀드린 것 좀 위험한 게 안내염, 눈에 균이 자라서 염증이 생기는 것, 또는 망막박리, 카메라 필름에 해당하는 부분인데 망막이란 부분이 그 부분이 떨어지는 것, 그런 게 가장 위험하게 되겠습니다. 후발성 백내장은 합병증에 속하긴 하지만 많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저희들이 따로 말씀을 아까 드렸고요. 그 밖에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황반이 부종, 망막이 붓는다든가 아니면은 그런 다른 합병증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안내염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수술 후에 일주일 뒤에 나타나는 합병증 중에 가장 위험하고 또 곰팡이 같은 것에 의해서 생기게 되면은 좀 늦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런 것이 치료가 안 되면은 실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점점 안 보이게 되고 눈이 흰색으로 되기도 하고 실명을 한 녹내장도 생기고 사시도 생기고 이런 안내염은 굉장히 위험한 질환입니다. 만약에 백내장을 안 하고 너무 오래 놔뒀을 경우에 어떤 것이 생길 수가 있느냐 말씀을 드리면 포도막염 같은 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는 녹내장, 또 사시 같은 게 생기고 실명이란 건 아까 백내장이 너무 심하면 손에 왔다 갔다 하는 것 정도밖에 안 보일 정도로 심하신 분들이 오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일종의 실명입니다. 눈이 까맣게 안 보이는 게 다 실명이 아니고요. 그렇게 실명되기도 하고 사시가 생기고 녹내장, 포도막염이 생기기도 하는데 보시게 되면은 백내장이 너무 오래돼서 눈 속에 염증이 생겨서 이렇게 포도막염이 생기고 그런 걸 보여주고 있는 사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는데요.